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조의 섭리에 따라 세상을 만드시고 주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를 만드셔서 주님께 기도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새날의 태아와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임신한 주수가 지나감에 따라 산모의 신체가 변화하고 호르몬의 영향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산모가 겪는 모든 것들이 그 주수에 맞게 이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아의 심장이 힘차게 잘 뛰고 있습니다. 조직이 더욱 세분화되고 발달할 때 필요한 양분이 잘 전달되게 하시고 더욱 건강하도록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산모와 태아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더욱 엎드려 기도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고통과 고난조차도 감당할 만한 큰 믿음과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